지역별 주간 테러 정보, 아시아 태평양, 아프가니스탄 소식입니다. 4월 4일 아미르칸 무타키 아프간 탈레반 정부 외교부 장관 대행은 베이징의 아프간 대사관에 우리 외교관을 파견하는 것에 대해 중국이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이 탈레반과의 관계 강화에 힘쓰는 것은 광물 자원 개발 및 신장 위구르족 분리주의 움직임 견제를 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4월 5일 우크라이나 국경수비대, 은행, 철도 등 600곳 이상이 중국 정부와 연계된 해킹 시도를 받은 정황을 발견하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보안국도 해킹 시도는 베이징 동계올림픽 끝나기 전에 시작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전 정점에 도달해 중국에서 수천 건의 해킹 시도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성명을 통해 보도가 완전히 허튼 소리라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영국 왕립 국방안보연구소의 제이미 맥콜 연구원은 가상사설망과 같은 IT 인프라의 취약성을 파악하는 중국의 전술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이스라엘 소식입니다. 4월 7일 텔아비브 중심가에서 테러로 보이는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최소 2명이 사망하고 8명이 부상했습니다. 부상자들 가운데 6명은 중상이라 앞으로 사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이스라엘에서는 지난 한 달간 테러로 13명이 사망하는 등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무차별적인 테러 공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텔아비브 경찰은 테러범이 근거리에서 시민들에게 총을 난사한 뒤 도주했다며 테러범이 아직 검거되지 않았으니 시민들에게 집 밖으로 나가지 말고 발코니에 가까이 가지 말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라크 소식입니다. 4월 9일 북부 키르쿠크주 소도시 알라샤드 부근 한 마을을 이슬람 국가 IS 부대가 마을을 습격해 무장 민병대 히시다 샤비 부대원 1명과 마을 주민 1명을 살해하고 주민 4명에게 부상을 입혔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에 걸쳐서 이라크 보안군은 최근 공격을 강화하고 있는 IS 잔당들을 소탕하기 위해 강력한 공격 작전을 펼쳐왔습니다. 이라크의 치안 상황은 2017년 이라크 보안군이 IS에 대한 승리를 선언한 이후로 많이 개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IS의 남은 세력들은 도심지와 사막, 황무지와 산간에 숨어들어 보안군과 자주 유격전을 벌이거나 민간인 공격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소식입니다. 4월 12일 남부 시돈항 인근 바나풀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폭발이 일어나 2층짜리 건물이 붕괴되어 최소 1명이 죽고 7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건물은 바나풀 행정당국과 시아파 정파 아말 운동의 사무실로 사용되어 온 곳입니다. 치안당국은 폭발이 사보타주, 의도적인 파괴 행위는 아니라고 설명했지만 정확한 폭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폭발이 일어난 건물이 무기 저장소라는 미확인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레바논은 1975년부터 1990년까지 장기 내전을 치렀고 이후 헤즈볼라 등 무장 정파가 활동 중인 곳으로 간혹 총격 사건이나 폭발 사고가 발생하는 곳입니다. 지난해 12월에는 남부 티레에 있는 팔레스타인 난민촌에서 대형 폭발이 일어나 10여 명이 다쳤습니다. 당시 폭발이 시아파 팔레스타인 무장 정파 하마스의 무기 창고에서 발생했으며 법원이 이에 대한 조사를 지시했으나 하마스 무기 창고의 존재 자체를 부인했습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소식입니다. 4월 10일 중부에서 플래토주 카남 지역 마을들에서 무장 괴한들의 공격으로 주민 100여 명이 사망했고 수십 채의 집도 파괴됐으며 납치된 사람도 수십 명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AK-47 소총 등으로 무장한 괴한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무차별로 난사를 하고 약탈을 했습니다. 아프리카 최대 인구 대국 2억 600만 명인 나이지리아의 서북부와 중부주들에서는 오랫동안 농부와 유목민 사이에 물과 땅을 놓고 충돌을 빚었습니다. 여기에 농부들이 주로 믿는 기독교와 이슬람 간 종교 충돌도 개입되어 있습니다. 무함마두 부하리 대통령은 지난 2015년 치안 개선을 공약으로 취임했지만 재선돼 4년 임기의 마지막 해인 올해까지 좀처럼 치안 불안이 해소될 기미를 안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부르키나파소 소식입니다. 4월 8일 산마텐가주 나미시구이마에 있는 한 군부대에 대해 무장 괴한들의 복합적인 공격을 가해 적어도 16명 보안군이 사망하고 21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피해 지역을 보호하기 위해 증원군이 투입되었지만 비슷한 공격이 계속해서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자마트 나스르 알 이슬람 이슬람교와 안사르 이슬람교가 부르키나파소의 주요 비국가 무장단체로 부상했습니다. 두 단체 모두 최근 북부 및 동부에서의 공격과 오아가두구에서의 공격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부르키나파소가 말리와 니제르와의 국경과 보안군의 제한된 능력은 특히 현재의 비상사태 하위 지역에서 정기적으로 더 많은 공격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민간인 공격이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장단체들은 학교, 종교, 유적지, 관공서, 보안검색대를 반복적으로 공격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과격단체들은 교회를 겨냥한 행보를 이어갈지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남아공 소식입니다. 4월 7일 남아공에서 최근 조깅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는 사람을 겨냥한 강도 행각이 늘어 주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전거를 타는 라이더나 달리는 러너들은 절대로 혼자 운동하지 말라고 클럽에 가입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하우탱주 지역사회 안전 담당자는 이번 주 추안의 수도 프리토리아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조깅하는 사람들이 위협을 받고 있다고 지적했고 자전거를 타던 2명이 차에 치여 자전거를 빼앗겼다며 비슷한 다른 사건들을 보고됐다고 전했습니다. 사이클리스트 테레사 쿠체는 자신이 아는 사람 중 10명이 자전거를 탈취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전 남아공 트라이애슬론 선수인 닉 베스터는 전날 신문에 자신이 지난 2020년 8월 마할리스버그에서 강도의 공격으로 심하게 다쳐 집중치료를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달 남아공의 전지훈련을 온 모리셔스 사이클링팀은 숙소인 8지역의 게스트 농장에 머무는 도중 100만 랜드 약 8,300만 원 상당의 자전거 12대를 도난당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소식입니다. 4월 12일 뉴욕의 지하철역에서 출근길 묻지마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16명이 다쳤습니다. 오전 지하철 N노선 열차가 브루클린 36번가 역에 접근하자 공사 현장 안전조끼 차림의 한 남성이 가스마스크를 착용한 뒤 가방에서 꺼낸 연막탄을 터뜨리고 승객들을 향해 무차별 총을 발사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지하철역에서 16명의 부상자를 확인했고 이 중 10명이 총에 맞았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경찰은 신장 160cm 중반의 건장한 체력을 지닌 흑인 남성 용의자를 추적 중입니다. 이날 총격 사건 후 경찰은 현장 주변에 경찰 특수부대를 배치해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고 일부 학교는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4월 1일 버지니아주 법원은 지난 12년에서 15년간 시리아에서 미국인 등 서양인 27명 참수 혐의로 재판 중인 ISIS 비틀즈가 외국 인질들 대상 구타, 전기, 물고문 및 싸움을 강요했다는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ISIS 비틀즈는 영국 사투리를 쓰는 영국계 4인조 ISIS라고 하여 붙여진 별명입니다.
4월 1일 뉴저지 검찰총장은 21년 한 해 1,871건의 증오 범죄가 발생해 94년 통계 작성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고 아시아계 대상 관련 수치는 129건으로 전년 69건에 대비 87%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성소수자 대상 증오 범죄가 373건에 발생해 전년 대비 172% 증가하였습니다. 유럽 러시아 소식입니다. 4월 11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서 퇴각한 뒤 점령지에서 자행했던 만행들이 속속 드러나면서 특히 여성과 소녀들을 감금, 성폭행한 정황도 잇따라 보고되고 있습니다. 부차는 러시아군이 한때 점령했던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외곽 마을로 민간인 집단 학살 의혹 등이 제기된 곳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군이 우크라 민간인을 고문, 성폭행, 살해한 정황이 곳곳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들은 부차에서 성범죄를 저질렀고 한 무리의 여성과 소녀들이 주택 지하실에서 25일간 감금된 채 성노예가 된 사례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중 9명은 현재 임신 중이라고도 전했습니다. 유엔 인권사회는 우크라에서 자행된 러시아군의 전쟁 범죄 사례들을 조사할 것을 표명했습니다. 또한 국경 지역에서 인신매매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고, 특히 젊은 여성과 소녀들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